나 몰라. 아이, 똑바로 하라고 했잖아.
못하겠어.
우리가 술을 마셨거든요.
술을 마셨습니다. 그 스크류바 칵테일을 마시고 만취가 돼가지고.
<laughs> 못 보겠어요. 보여주지 마세요. <laughs> 난 여기 다음에 뭐가 나올지 안다고. 못 보겠어요. 보여주지 마세요. <laughs> 난 여기 다음에 뭐가 나올지 안다고. 난 여기 다음에 뭐가 나올지 안다고. 안 돼!
육 년의 연륜이 느껴지는 스킨십이었던 것 같습니다.
근데 원래 저렇게 진하진 않았어.
뭐 저렇게 진하게 했으니까 저렇게 찍힌 거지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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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게 아니라 대본에.
뭔 소리야?
근데 우리가 <laughs> 아니 아니
술에 취해서.
아니야, 아니야.
이 얘기를 풀어가려면 여기선 조금 있어야 된다라고 감정의 폭이 커진 것 같아.